암만 해도 여기는 여 앞에 여가 가장 그 자연인 집에서 하이라이트입니다. 이런 멋진 비경이 집 앞으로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. 대박. <laughs> 예, 이 방이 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. 예, 완전 저 전통 안에는 황토방으로 그렇게 저 꾸며가 놓아놨습니다. 예, 황토 흙 냄새가 나고 진짜 하루 이렇게 자고 나도 몸도 개운하고 너무 좋아요. 예, 또 더 좋은 거는 하나 제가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하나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작은 방문을 열면은 산 아래 경치가 방 안에서 한눈에 이래 다 들어옵니다. 멋지지요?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예, 여기는 해발 칠백 고지 자연인 생활하고 계시는 돌탑공원 그 형님 집에 지금 와, 와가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잠시 이제 그 좀 힐링도 하고 뭔가 마음을 좀 쉬어가면서 그렇게 하려고 지금 여기 와가 있는데, 일단 제가 요 위쪽으로 한번 저 좀 산책 겸 한번 저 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 오늘이 하늘이 억수로 지금 파라십니다.
예, 물감 뿌려 놓은 거 며칠로 하늘이 너무 파랗지요. 날씨가 맨날 이랬으면 정말 좋겠는데 날씨는 좀 더운 것 같은데 암만 해도 얘는 산꼭대기가 되니까 그 시원한 산바람이 불어줘 가지고 시원한 느낌도 들고 그러십니다. 밖에 날씨는 더운데 여기 산에 나무들이 그늘이 져가 있으니까 그 뭐 더운 거는 그런 거는 모르겠네요. 아, 앞쪽으로 여기가 연못 파놨구나. 예, 돌탑도 보이고 이래 또 연, 연못도 이쁘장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이런 그 조각 같은 것도 다 해놔 놓으셨구나. 예, 산속에 이런 연못이 있다는 게 자체만으로도 <laughs> 보기가 좋습니다. 예, 연못 주변으로도 이렇게 돌탑을 많이 쌓아 놓으셨습니다. 이게 몇 수십 년 동안 시간 나는 틈틈이 여기 저 자연인 되시는 분이 계속 저 쌓으셔가지고 돌탑이 이 주변으로 쌓아 놓은 게 많시, 그 많거든요. 연못에 저 연꽃도 피었네요. 이 고기도 있는가? 아, 이건 완전 돌탑이 웅장합니다. 이쪽에 돌탑들이 엄청나게 크네. 진짜 쌓는 정성이 대단합니다. 이쪽으로 돌탑이 제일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요. 엄청나게 커 보이지? 실제 와가 보셔도 되게 큽니다. 예, 연못 저쪽 건너편으로 저기 이제 그 정자도 하나 만들어 놔놓고 저런 데서 앉아가지고 커피나 뭐 곡차 같은 거 한잔 하면은 진짜 안 좋겠습니까?
아, 여기도 옛날 펌프가 있네요. 와, 이, 이 모양은 특이하네요. 이런 모양은 또 제가 처음 보는 것 같네. 보통 그 옛날 펌프하고는 모양이 좀 약간 또 틀리네요. 이 작동이 되는가? 물은 안에 말랐네요. 예, 지붕도 이래 너와로 해가지고 이쁘장하게 정자도 이래 만들어 놨습니다. 에어컨 바람이 따로 없습니다. 가만히 있으니까 시원한 그런 냉기 있는 바람이 술술 불어옵니다. 요 의자 딱 걸터, 정자 걸터 앉아가지고 여기서 연못 돌탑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 딱 하고 하면은 세상 근심 진짜 다 저 잊어버릴 만한 그런 저 환경인 것 같습니다. 이 안으로 들어오니까 돌탑 세 개에 이 마카다가 들어와 있는 그런 저 느낌이 뭐 확 들어옵니다. 와, 돌탑 쌓은 거 보이소? 참 진짜 신기합니다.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쌓아 놓으셨네. 대단하지요? 이래 보시니까 영상으로 봐도. 예, 밑에 여가 저 자연인 집입니다. 지붕도 이쁘장하게 너와 지붕으로 이쁘게 해놨지요. 예, 산꼭대기에 이렇게 그 자연인 터전이 대가 있으니까 상경은 정말로 보기가 좋습니다.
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가지고 날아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